사십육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제 어, 빌립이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하는 장면이에요. 근데 이제 나다나엘이 어떻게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왜냐면 그 당시에 이제 예수님이 나사렛, 나사렛 예수여, 그래. 나사렛에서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나사렛 예수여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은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그리고 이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메시아가, 메시아가 오시려면 베들레헴에서 온다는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을 이 나다나엘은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사렛 청년이 와가지고 병든 자를 고치고 이적을 행하고 귀신을 내어 쫓고 오병이어로만 역사가 나타나니까, 그랬는데도 나다나엘이 그냥 꼼짝 않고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거예요. 와, 대단하죠? 사람들은 저기에 무슨 일이 있다면 어 무슨 일이 무슨 일 있나? 어, 여기 나면 어, 무슨 일 있나? 얼마나 사람들이 귀가 얇아요, 그죠? 그래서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 나다나엘은 아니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에요. 심지가 견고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평강과 평강으로 인도하십니다.
아멘.
우리 이정훈 집사님이 그 처음에 우리 사역에 있을 때 이 부엌에서 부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니 누가 하루 종일 부엌에서 있을 분이 없을까 했는데 바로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치킨집을 끓일 때 항상 감자를 까야 되고 양파를 까야 되고 부엌에 거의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요, 이정은 집사님이 마음이 하나도 안 바뀌고 나다나엘 같이 예, 충성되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네. 아멘.
그러니까 그 심지가 얼마나 견고한지 몰라요.
음,
그래서 이, 이 나다나엘이 그랬던 거예요. 뭐 여기에 이런 사람이 나타나고 저런 사람이 나타나고 했는데 나다나엘이 그냥 무화과 나무 아래서 딱 버티고, 에이 이게 무슨 응? 나다 나다 나 뭐야 나사렛에서 나온 청년이 이게 무슨 선한 게 있다고, 아유 사람들이 왔다리 갔다리 이게 뭐야 그러고 이 나다나엘이요 그 오실 메시아, 메시아를 이렇게 그 무화과 나무 아래서 간절히 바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아주 견고하게 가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음. 아멘, 아멘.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에게 너 사라를 통하여 너에게 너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랬어요.
음,
그랬는데도 그새 그걸 못 참고 나이가 먹으니까 불안하잖아요.
음, 음,
나 하나님이 어? 이 사라로 말미암아 아들이 있으리라 그랬는데도 그거를 믿지 못하고 에, 누구예요?
음,
그 사라의 여종을 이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이 그 아들로 말미암아 지금 중동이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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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네가 큰아들이라 이거예요. 큰아들.
음,
먼저 낳았으니까.
음,
종을 통해서 낳았어도 먼저 낳죠.
음,
그런데 이삭은 늦게 낳는데 종을 통해서 난 것이 아니라 약속의 어미 사라를 통해서 나왔는데 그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마음은 말씀을 믿고 견고하게 기다려야 되는데 이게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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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하는 말로 또 이 세상 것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흔들리고 요동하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아멘.
그거를 지금 이 예수님이 칭찬한 거예요.
음,
와, 보니까 너가 너가 참 이스라엘의 사람이다.
음,
너 안에 간사한 것이 없구나.
음,
사람들은 얼마나 이게 그 이 말 한마디 왔다 갔다 합니까? 저희가 사역을 하다 보면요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요.
음,
이 처음에는 그 어떤 부인이 남편한테 날마다 맞는 거예요. 맞아가지고 걷지도 못해. 얼마나 맞았는지 그냥. 그래가지고 구조 요청을 해서 그, 그 자매를 우리 센터에, 센터에 데려다가 모셔놨어요. 그랬더니 그 남편이 저를 이제 그 나쁜 사람으로 뭐, 자기 아내 훔쳐갔다 이거야. 자기 아내, 자기 아내 훔쳐갔다. 그래가지고 막 이상한 소문을 퍼뜨려가지고, 와, 아니 얼마나 당신이 때리면은 어, 이 아내가 나한테 구조 요청을 해서 어. 그러더니 그게 이제 그 저한테는 이상한 막 소문이 막 돌고, 내가 뭐하러 어? 홈리스 사역하면서 그 고통을 당하니까 그거를 한 거예요. 우리 센터에다, 그때는 센터가 저기 삼십가하고 센트럴 거기 한 달에 한 달에 렌트비만 삼천 불이 나갔어요. 그래서 삼천 불이 없어가지고 짜장면 집에서 짜장면 배달하면서 <laughs> 그때 마리아 목사님 만난 거예요. <laughs> 짜장면 짜장면 배달하고 있는데 근데 거기까지 쫓아와가지고 이 남편이 막 나를 막 때리는 거예요. 왜 자기 어, 아내를 어, 데리고 가가지고 어? 아니 내가 왜 당신 아내 데리고 갑니까? 어? 당신 이 아내가 맞고 힘드니까 구조 요청을 해서 안전하게 모셔놨어요. 아, 예. 예. 그, 그, 근데 이제 그 사람이 내 말을 믿지 않죠. 왜 원래 예, 마약쟁이고 그리고 알코올 중독이니까. 예. 거기다가 이제 한 번은 어떤 부인하고 남편이 너무나 문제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어서 그 두 분을 이제 해결해 주려고 예, 중, 중재를 쓰는데, 중재를 쓰는데 그 남편이 아내를 계속 때리는 거야. 계속 중재하는데. 그래서 내가 그 아내를 도망가는 걸 도와줬어요. 그랬더니 또 자기 아내를 빼돌렸대 또 내가. 아니 화해시키려고 했는데 자기 아내를 빼돌렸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를 총으로 총으로 쏴서 죽인다는 거야. 와, 얼마나 무서워. 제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어, 야, 이거 홈레스 사역하다가 이거 총 맞는구나. 예. 예, 한 번은 여기서 있었던 일인데 아주 이쁜 자매가 왔어요. 저기 영, 영사관에서 영사관에서 부탁해가지고 이 자매가 엘에이에서 빨개 벗고 빨개 벗고 그냥 막 돌아다니던 그 자매를 예, 영사관에서 이렇게 신고해서 데리고 와가지고 아버지 밥상교회에다가 갖다 놨, 엘에이 갖다 놨더니 이 자매가 이 적응을 못하고 막 문제가 막 그래서 여기를 데리고 왔어요. 여기를 데리고 와가지고 얼마나 애지중지 잘 케어를 했는지. 근데 나중에는 이 자매가 자매가 이 자매가 도망가면서 내가 뭐 자기를 어떻게 했대. <laughs> 그래가지고 야 이거 뭐 이거 뭐 이 물에서 건져주니까 <laughs> 보따리 달라고.
예. 그래서 제가요, 좀, 좀 서러울 때가 많아요. 아, 서러울 때가 많고, 아, 더군다나 또, 더군다나 우리 아내가 아파가지고 여기를 못 오잖아요. 아, 그래서 여러 가지 사역 가운데 어려움이 있지만, 아, 그래도 하나님의 주시는 열심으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 사람이 그런 거예요. 이 나다나엘이, 이 나다나엘이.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들은 소문이나 이런 거 듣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 나다나엘이 그냥 그 무화과 나무에서 아, 그냥 견고하게, 심지가 견고하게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거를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무화과 나무에 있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그냥, 그냥 깜짝, 그냥 깜짝 놀라버린 거야. 왜 그러냐면 제 생각인데요. 이 나다나엘이, 나다나엘이 그 무화과 나무 밑에서 아무도 없는데 무화과 나무 밑에서 하나님, 지금 이스라엘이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멸망 직전에 있는데 메시아가 언제 옵니까? 하고 이 그렇게 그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그거를 예수님이 봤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가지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십구 절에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와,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이 예수님이 그 말씀하신 그 순간에 어 이분은 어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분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러 오시는 메시아이시라는 거를 그 말씀 듣고 나다나엘이 딱 그냥 깨달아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 요즘 이지연 사님이 말씀 열리고 있대요.
음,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우리가 신앙생활 얼마나 많이 해요?
음.
삼십 년, 사십 년 그냥 수많은 말씀을 듣고 자기도 읽고 했는데 이게 말씀이 열리지 않으면, 열리, 말씀이 열리지 않으면 그냥 모르는 거예요. 그냥 모르는, 그냥 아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지 그냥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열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마리아 목사님도요 고생 많이 했어요. 고생 많이 했는데 말씀이 안 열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 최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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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년 안에 이 말씀이 열리셔가지고 지금 엘에이, 엘에이에서는요 김목자 선교사님이 제자죠. 또 여기 나사로가 제자죠. 또 빅토빌에 와서 또, 또 제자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중요한 게요. 내가 말씀을 깨달, 마리아 목사님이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겠어요? 사십 년. 엄마 뱃속에부터 시작했으면 뭐 팔십 년에 몇, 몇 살이에요? 팔십 년. 예, 뭐, 모태 신앙이니까. 그랬는데도, 그랬는데도 그걸 깨닫지 못하면요. 그러면 그냥 모르는 거야. 깨닫지 못하면 어떤 특징이 있느냐? 절대로 제자가 없어요. 하, 이거 아주 희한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열리는 순간에 내가 영혼을요, 말씀으로 양육하고 젖을 먹이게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제자를 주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기도도 중요하고 선교와 전도와 섬기는 것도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열리는 복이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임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간단해요. 이제 저는 뉴베리 스프링에 가면 거의 이제 여기 빅터빌에 올 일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철저하게 모든 걸 다 체크하는 거예요. 왜 여기에 제가 안 와도 돌아 여기가 이제 운영될 수 있도록. 그 저는 뉴베리 스프링과 베가스로 향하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마리아 목사님이 아침 저녁으로 말씀을 증거하는 그 말씀을 잘 들으시면요, 일 년만 지나면 말씀이 열려요. 음. 말씀이 열리는 축복이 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저도 얼마나 열심히 있었는지 몰라. 얼마나 그냥 예수를 믿자마자 전도에 미치고요, 섬기는 거와 홈리스에 얼마나 미쳐서 제가 살았는지 몰라요. 그렇게 아무리 미쳐 살고 충성하고 아무리 열심을 다해도 문제는 뭐냐? 저에게 제자가 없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제가 전도사 때 교회를 개척했는데 삼십 명, 삼십 명, 사십 명이 이제 교인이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교인이 삼십 명, 사십 명이 돼도 제자가 없어요. 제자가. 그냥 목회를 하는데도 제자가 없어. 그거 왜 그래요? 제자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순간에 날아가요. 무슨 일이 있으면 그냥 한순간에 날아가요. 그냥 모여 있는 거예요. 그냥, 그냥 교회 생활을 하는 거예요. 젊은 친구가 열심히 있으니까 그냥 모여 있는 거예요. 그냥 모여 있는 거지 그냥 제자가 아니에요.
제자의 특징은 뭐냐? 제자는요, 내가 없어도 사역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엘에이의 제자가 견고한 거예요. 나사로 전도사, 김목자, 선교사사, 그리고 또 지금, 어, 지금 바스토의 줄리, 어, 줄리가 드디어 제자 반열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브라이언 보냈잖아요. 어, 그냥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거야. 한 영혼만 감당해도 돼요.
아멘, 아멘.
그런데 제가 그렇게 열심히 하고 삼십 명, 사십 명 있는데도 항상 불안한 거야. 항상 불안하고 언제 깨질지 몰라요. 그래서 그때쯤에, 아, 지금보다 십 년 전에 굉장히 어려운 때가 와가지고 제가, 아, 아가페 교회로 들어간 거야. 아가페 교회로. 아가페 교회로 우리 이지연 사님 기억하실 거야. 우리 이지연 사님 거기서 이제 유치원에서 봉사하실 때 아가페 교회로 그때 몇 명 데리고 들어간 것 같아요, 이지연 사님? 예, 한 삼십 명 정도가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도 제 제자는 없어요. 그냥, 그냥 같이 모여 있는 거예요. 같이 모여 있는 거. 그 후로, 그 후로 한, 한 삼, 사 년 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말씀을 열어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사역이 진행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이 열린 게 얼마 안 돼요. 한 육 년, 칠 년. 그전에는 그냥, 그냥 열심히, 저보다 열심을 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얼마나 열심히, 저 지금 보면 아시, 아시잖아요. 그죠? 그렇게 그냥 앞뒤 안 가리고 그렇게 했는데 그래도 아무것도 없어요. 중요한 게 뭐냐? 한 칠 년 전인가 육 년 전인가 말씀이 열리는 순간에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사역이 시작됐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제자를, 제자를 주기를 시작하셨고, 그때부터 이제 엘에이 사역과 또 빅터빌 사역과 오십 개 주 사역과 바스토와 또 라스베가스, 샌프란시스코, 유베리 스프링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그게 시작되는 거예요. 시작. 아니 제가 라스베가스 가면 뭐 할 거예요? 거기 가서요 말씀을 증거하고 제자를 삼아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제 안에 그게 없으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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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가는 거예요. 오십 개 주 가도 마찬가지. 그게 없으면 그냥 여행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경륜이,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뜻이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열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에서 너희를 보았다므로 네가 믿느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그러니까 이 지금 나다나엘이 뭔가를 본 거예요. 그 무화과 나무에 있었을 때 뭔가를 봤는데 그것이 바로 주님인, 그것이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너를 보았노라 그랬잖아요. 그때 예수께서 그 나다나엘에게 나타나 주신 거예요. 근데 그거를 봤지 네가. 네가 그거를 보았기 때문에 이제 나를 믿는다고 하지. 근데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오십일 절에 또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렸습니다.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늘이 열리기 전에는 사람이 아무리 아무리 노력해도 얻는 게 없어요. 얻는 게. 근데 하늘이 열리니까, 하늘이 열리니까 이제는 누구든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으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첫째 부활에 참여하며 천년왕국의 왕노릇하는 권세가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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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것이 하늘이 열리고 이거를 하늘이 열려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이 열렸다는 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라는 것을 깨달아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뭐와 같냐면 제가 비유를 많이 들었죠. 뉴질랜드에서는 제가 낚시를 많이 했는데 그런데 아무 때나 가서 고기를 잡는 게 아니에요. 그 때를 잘 못 만나서 가잖아요. 그냥 그냥 하루 종일 허탕 치다가 어쩌다가 어쩌다가 눈먼 거 하나 잡아오는 거예요. <laughs> 왜, 왜 그런 거예요? 때가 아니야, 때가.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고기가, 고기가 올라오는 때가 있어요. 그 때를 잘 맞추면 그때는 그냥, 그때는 그냥 미끼 넣을 것도 없어요. 그냥 던지면 지나가던 것들이 그냥 바늘에, 바늘에 걸려서 그냥 올라와요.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이며 지금이 구원의 때입니다.
아멘. 아멘.
하늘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영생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을 위하여 우리의 목숨을 백 번, 천 번, 만 번 드려도 아깝지 않을 정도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권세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심령을 강권하십니다.
지금 그거 말씀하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는 그런 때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세월을 세월을 아끼라.
음.
이것저것 할 시간 없어요. 이것저것. 그러니까 전, 그러니까 기도에 집중.
음.
우리 곽사라 집사님 같이 기도에 집중.
아멘.
전도에 집중.
아멘.
오늘은 또 저기 대추 따고 오는 길에 제가 잠깐 어디 들, 들렀거든요. 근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근데 보니까 또 그 사이에 또 전도, 그 사이에 전도하는 거야. 예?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쓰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지금의 때가 그런 때예요. 지금 우리가 얼마나 큰 축복의 때에 있다는 것을 아시고, 그래서 나다나엘은 나름대로 무화과나무 있을 때 어떤 빛을 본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빛을. 우와, 저게 뭐야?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빛을 본 거예요. 무화과나무 있을 때 빛을 봤는데, 아, 저게 도대체 도대체 저게 뭐냐 궁금했는데 예수님이 너가 무화과나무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아멘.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그냥 깜짝, 그냥 깜짝, 얼마나 깜짝 놀랐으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아멘. 아멘.
이런 간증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음.
이런 고백이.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거를 지금 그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본 거예요.
음.
그런데 이보다 더 큰 거를 보리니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하늘의 휘장이 지성소와 성소를 가리고 있는 휘장이, 그 휘장이요 예수님의 육체예요.
아멘. 음. 음. 음.
그 휘장이 우리의 죄예요.
음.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가 찢기실 때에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갈라짐으로 하늘의 문이 열렸습니다.
음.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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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할렐루야, Jesus.
할렐루야, Jesus.
Salvation, Jesus.
Salvation, Jesus.
Jesus loves you.
Jesus loves you.
Jesus Christ is coming soon.
Jesus Christ coming soon.
Prepare right now.
Prepare right now.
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또 홍명미 집사님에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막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요.
아멘. 아멘.
이제 조금 이따가 같이 전도하러 다닐 거야 이제. 전도하러 라스베가스에 전도하러 가고 오십 개 교회 전도하러 갑니다.
아멘.
전도자의 영이 홍명희 시장님 영혼에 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에, 기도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의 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아멘.
지금은 우리가 이 세상과 우리의 육체와 또 이 땅의 것들을 바라보고 시간을 빼앗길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자,
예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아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증거하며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음.
주여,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을 가지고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음. 아멘.
성령을 함께하여 주옵소서.
음.
주여 한번 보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저야.